Feels like love. Cupid made a shot straight into my heart. Now I'm falling fast and my world's expanding. Feels like love, even though we're kinda nervous. Together we'll be strong. I don't
젊은 사람들 따라서 여행 가는 거 그것도 못 따라다니니까 그 눈치 보이고 안 좋아 보이.
어이구.
라고 주장하는 것은 민주당이 이번 선거만 어떻게 잘 넘어가고 그래서 우리 박지원 위원장이 지금은 되게 중요하다.
먹어도 돼요?
어.
아, 나. 난 안 건강한 음식.
밥이 왔어요. 음. 당신 많이 들었다. 누가 시켰나? 자기가 했지.
어, 어.
자, 먹어. 김가루. 김가루 빨리. 그치? 음.
물 하나만 좀 갖고
빵 줄까?
그냥 그렇게 먹고 있어.
천천히 먹으면 돼요. 천천히 드세요.
아유,
뒤에는 아니다, 뒤에는. 옆으로 돌려서 보세요.
아.
먹고 싶어서.
부산에서 최고 최고 좋은 데지 여기야.
이, 저기는 딤섬? 딤섬?
어, 이거는 뭐야?
지금 나왔네.
이거는 이름이 여기 있네. 망고 크림 새우, 새우네.
오, 특이하다.
특이하겠네. 하나 먹어볼까?
응.
크림 새우.
망고 크림 새우 하나 담아보세요.
어. 이게 그거 같은데.
뭐? 관자야?
나는 계속 파인애플.
난 파인애플. 응.
어, 그거네.
스파, 아스파라거스잖아.
요거?
어, 토마토.
이런 생활
하니까 음식이 이제 많이 없다.
어,
관심 많이.
어, 그때, 뭐야? 그때 가고. 일단 동영상에다 캡처하면 돼.
동영상? 그럼 마스크 벗자. 그럼 마- 얼굴 봐야 얼굴 보려고.
안녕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이거.
<laughs> 그죠?
이쪽으로. 아니 웃다가 뭐 뭐 사람
자, 중간, 중간. 아, 이렇게.
뭐 하나도 모르겠지.
나오는 거 확실해?
어째 했던 거 맞아요.